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. 오늘은 이수역힐스테이트 사당 3동 지역주택조합, 이곳은 서울시 동작구 사당동 155-4번지 일대에 지하 4층, 지상 25층 12개 동 927가구로 지어질 예정이고요. 올 3월에 801세대를 일반 분양 예정인데 전 좀 이해가 안 가네요. 총 927세대인데 그러니까 위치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노랗게 색칠한 부분, 이 부분입니다. 이수역에서 도보로 한 5분 정도, 이 주변에 3개 지역주택조합이 있는데 입지는 가장 좋습니다. 지금 보면은 사당 3동 지역주택조합 24년 3월에 일반 분양 예정이라고 얼마 전에 간보에 이렇게 나왔습니다. 지금 현장을 보시면은 이렇게 펜스가 쭉 쳐져 있어요. 제가 2년 전에 방문했을 때도 이렇게 펜스가 쳐져 있었는데 약간 좀 정비된 것 같아 보입니다. 제가 위로 올라가서 위 바로 오른편이 지금 이쪽 부분이 하이팰리스 3차 2년 전에 정말 빠르게 조합원 모집을 끝냈던 곳이죠. 이쪽도 곧 방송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한번 그 위에서 다시 한번 현장을 내려보면은 철거는 거의 99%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 이 건물 보니까는 경비하는 건물로 일부러 놔둔 것 같아요. 철거 안 하고요. 지금 보시다시피 이 포크레인이 한 대가 지금 다 있고 현장 내에는 다 철거가 되어 있는데 여기가 사업 승인이 21년 10월에 되었거든요. 이렇게 지연이 된 걸 보니까는 이것 또한 지금 보시면 2021년 11월 신문 내용이에요. 쭉 보시면은 구부능선은 다 지났다. 그래서 곧 착공해서 벌써 준공이 됐어야 되는데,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지주택 사업 승인 난 곳 여러 곳을 가보니까 최근에 이 공사비 문제 때문에 이 추가 분담금이 되겠죠. 일반 분양에서 재건축 재개발도 요즘 뭐 강남권에 보니까 추가 분담금이 뭐 13억, 14억 그것 때문에 다 기절하시려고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저 노원구에 있는 주공 아파트도 추가 분담금이, 아파트 가격은 5억인데 추가 분담금이 5억을 제시를 하니까는 이거 지주택이 아닌 내용입니다. 일반 분양도 요즘 이 공사비 폭등으로 인해서 심각하게 문제가 많더라고요. 너무 폭등을 했어요, 이 건축비가. 그러다 보니까는 이 지역주택조합도 그 여파가 그대로 적용이 되다 보니까는 조합하고 업무대행사 서로 이제 다툼이 심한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이번 달 24일 날 임시총회를 하거든요. 그때 좋은 결과가 나기를 바라고요. 저희 시청자분들 중 거기 조합원이 계시면은 총회 후에 그 내용을 저희 010-6316-4054로 좀 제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. 예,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.